네. 여러분 잘 지냈습니까? 네. <laughs> 아, 여러분 이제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죠? 여러분이 예수님 믿어서 구원, 구원받잖아요. 그럼 예수님 믿는 걸 어떻게 하죠, 여러분? 뭘로 해요? 복음을 듣고 어, 복음을 이제 듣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네, 그렇죠. 마음에 모시는 걸 영접이라 그래요. 손님도 영접한다 그러고요. 귀빈, 어? 손님을 좀 더 귀하게 이르는 말을 귀빈이라 그러는데 귀빈 영접한다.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영접하는데 뭘로 영접하는 거죠? 주인으로. 네, 주님. 주님으로, 네, 영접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영접을 우리가 이제 마음으로 어, 예수님 나 믿습니다 하고 영접한 것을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 앞에서 보다 확실하게, 어, 확실하게 이제 어떤 의식으로, 여러분 의식, 결혼식도 의식이고, 그렇죠? 다 의식이거든요. 의식을 치르는 게 세례예요. 자, 그러니까 세례를 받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방금 설명한 대로 우리가 뭘 받았다? 네, 구원받았다는 것을 이제 의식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구원받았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암송 구절이기도 한데요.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그 확신, 구원의 확신 없이 여러분 세례받으면 안 되겠죠, 그렇죠? 물론 이제 우리 렘넌트들 중에는 이미 뭘 받은 렘넌트들이 많을까요? 유아 세례를 받은 렘넌트들이 많아요. 이거 본인이 모를 수도 있어. 어, 내가 받았나? 네, 근데 여러분들이 아기 때 받았을 것이기 때문에. 음. 그러면 그거 여러분이 예수님 영접해서 받은 거예요? 아니죠. 아기 때 받았는데. 그거는 부모님이, 부모님이 이제 부모님의 믿음의 고백으로 받는 건데, 그러니까 아직은 내 거야 아니야? 아기 때 받았으니까. 어. 그래가지고 유아 세례 받은 사람은 뭘 합니까? 나중에? 조금 어려운 말인데 뭘 하죠?
어, 중학생 정도가 되면은 입교라는 거래요. 입교. 그러니까 중학생 이후에 세례 받은 사람은 안 해요. 유아 세례 받은 사람만 이제 한 중학생 정도 됐을 때 입교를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내가 받은 아기 때 받은 세례가, 여러분 세례는 몇 번 받는 걸까요? 어, 막 두 번, 세 번 받는 거 아니에요. 아기 때 받든 어른 때 받든 한 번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기 때 이미 세례를 받았어. 근데 그거는 누구 믿음이에요? 부모님의 믿음이에요. 근데 그 부모님의 믿음이 그대로 누구의 믿음으로? 어, 나의 믿음으로 되었습니다. 이걸 이제 표시하는 게 입교거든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딱 이 중간에 있는 거예요. 이제 안 받은 렘넌트도 있겠지만은 유아 세례 받은 렘넌트들은 요 중간 지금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뭐 세례 받고 입교, 입교하는 이런 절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 믿는 믿음이, 네? 복음 듣고 예수 믿는 믿음이 내 것 돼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엄마 게 아니라, 엄마한테 등 떠밀려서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구원이다. 그리고 또 뭐가 있냐? 성령. 성령 받은 것을 또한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못날이 못돼서 뭘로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 한번 보세요. 구원받은 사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뭐부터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어, 그렇죠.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네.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이 성령께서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그거를 또한 나타내주는 게 세례예요. 어, 이 사람에게는 성령이 와 계십니다. 그래서 이거를 누가 이야기합니까? 오늘은? 오늘 본문에 세례 요한이 이제 이거를 이제 증언을 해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이죠. 자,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려고 물로 세례를 베풀어 주는데 내 뒤에 오시는 분 누굴까요? 그렇죠. 예. 내 뒤에 오시는 분 예수님은 뭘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그럽니까? 예, 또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그래서 구원받고 성령께서 임하시는 사람은 세례를 주는 거예요. 자, 이미 다 여기 일 번에 다 나와 있지만, 자, 그래서 이제 세례의 의미, 세례는 뭐냐? 이제 중요한 의미는 여기에 나왔는데, 이제 어떻게 받는 게 세례예요? 보통은 이제 여러분 열한 시 예배 지난주에 다 참석했나요? 어, 참석했어요? 안 했어요? 참석한 렘넌트는 봤을 거예요. 뭘 봤을까요? 어, 세례식을 봤을 거예요. 어떻게 하셨어요, 목사님이? 이게 물로 이렇게 해가지고, 예, 찍어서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안수하시면서 세례를 하셨죠. 이제 세례 받는 사람들한테 아기들도 있었고 어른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세례는 안 받지만 방금, 방금 전에 이야기한 이 입교자들도 있었어요. 거의 다 이제 중학생들이었는데, 자, 세례, 성경에는요, 세례가 뭐냐면은 그냥 이렇게 지금 우리는 그렇게 하기가 여러 가지로 이제 여건이 안 되니까 그렇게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물을 이렇게 하지만은 성경에 보면은 뭐냐면은 물에 어떻게 해요? 아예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예요. 물에 아예 들어갔다가 나오는 거예요. 세례를 그렇게 줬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세례 그렇게 받으셨어요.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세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물에서 올라오셨다. 아예 강으로 가셔서 거기서 세례를 풍 하고 들어갔다 나오신 다음에 이렇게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원래 세례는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뭐 다른 말로 하면 침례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이 세례의 의미를 여기서부터 이제 알아보는 거예요. 뭐냐? 물에 완전히 들어갔다 나온 것이 뭐냐? 우리가 아예 뭐 했다가? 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이다. 이걸 이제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 죽었다 살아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디서 죽으셨어요? 예, 왜 죽으셨어요? 그렇죠. 예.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죄의 값을 대신 치러 주시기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아, 예수님 대신 죽으셨네, 룰루랄라? 이러면 될까요? 네. 우리가 예수님처럼 육신으로 죽지는 않고 계속 살아있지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 우리도 같이 죽고, 또 예수님이 어떻게 되셨어요? 죽으시고 끝나신 게 아니라, 네, 여러분 다음 주가 무슨 주일인 줄 알아요? 그렇죠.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 그러면 오늘은 무슨 주일인 줄 알아요?
어, 오늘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입성하실 때 예수, 예, 예, 예수님을 맞이했던 그 무리들이 어떻게 했어요? 어, 뭘 흔들면서? <laughs> 네, 그렇죠. 종려나무 어, 그 가지를, 잎, 잎이 달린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고 외쳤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을 무슨 주일이라고 그럴까요? 그래서 종려주일이라고 그래요. 종려주일. 그리고 이제 한 주간은, 이번 한 주간은 무슨 주간이라고 그럴까요? 네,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지신 그 주간이기 때문에 고난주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구체적으로 무슨 요일에 달리셨을까? 네, 맞아요. 금요일 날. 네. 목요일 밤에서 금요일 새벽. 그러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최후의 만찬을 목요일 밤에 하시고, 이제 그, 그 다음 넘어가는 새벽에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막 땀이 막 물, 피같이 막 되시도록, 그리고 이제 금요일 새벽에 이제 잡히셔가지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한번 갔다가 이제 관정으로 가셔서 거기서 이제 빌라도에게 넘겨지고, 그래서 이제 금요일 아침에 이제 십자가에 지시는 거예요. 아침에. 그래서 여섯 시간 동안 오후까지. 그래서 완전 한낮에 이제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햇빛이 이제 빛을 잃었다 이렇게 나오죠. 네, 그리고 이제 세 시에 이제 십자가에서 내려오시게 됩니다. 돌아가시고. 왜냐하면 이제 유대인들이 유월절이라는 절기 때문에 죄인을 십자가에 계속 매달아 놓지 않으려고 그렇게 했다고 나와요. 근데 이제 유대인의 하루 계산법, 우리나라는 하루가 언제 바뀌어요? 예, 언제 바뀌죠? 예, 자정, 자정, 밤 열두 시. 그래서 그걸 공공시, 예, 영 시라고도 하는데, 근데 유대인들은 달라요. 몇 시에 바뀌었을까? 하루가? 저녁 여섯 시였어요. 저녁 여섯 시. 그때 이제 하루가 바뀌는 거예요. 날짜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제 유대, 그 유월절에 이제 죄인을 십자가에 달아놓지 않기 위해서 이제 그 전에 내린 겁니다. 자, 아무튼 그러니까 그때 우리도 같이 죽었고 같이 살아나는 것이다. 그거를 뭘 통해서? 물에 아예 들어갔다 나오는 세례를 통해서 뭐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각인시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아난 존재다. 그거예요. 그리고 또 똑같은 말인데 장사되고 그 다음에 일으키셨다. 일으키셨다는 게 뭐예요? 이게 다시 살리셨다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예수님이 죽으시고 살아나셨을 때 나도 죽고 같이 살아났어. 예수님이 장사되셨을 때 나도 장사되고, 일으키셨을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일으키셨을 때 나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으키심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내가 누구랑 다 함께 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받는 거는 뭘 의미하느냐? 예수님과 뭐 되는 거예요? 어? 그냥 함께가 아니에요. 아니, 동행이나 함께나. 여기 이제 여러분 다 써놨습니다. <laughs> 민서가 너 보고 있었잖아, 계속. 어. 뭐 되는 거야? 어? 하나가 되는 거야, 하나. 그런 연합. 예수님과 연합, 이거 하나됨. 하나가 되는 거야, 아예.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은 곧 나의 죽으심이고, 예수님이 다시 사신 것은 나의 다시 살아남이다. 그게 세례의 의미예요. 그게 세례의 의미. 그냥 여러분 이미 받았으니까, 예, 그냥 받으시면 안 돼요. 이미 받았어요. <laughs> 의미를 생각해야 돼요. 세례도 그냥 받는 게 아니에요. 그걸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를. 자, 그래서 어, 오늘 이제 말씀해 보니까 세례 요한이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었는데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나보다 크신 분인데 그분은 어떻게 세례 주신다 그랬어요? 성령과 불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 주실 것이다. 이걸 이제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 이제 성령의 세례는 또 뭘까? 성령의 세례. 네, 뭐라고 했어요? 또 써놨잖아. <laughs> 네, 뭐라고? 네, 그렇죠. 인쳤다 이런 말 안 써요, 지금은. 근데 이제 무슨 의미일까? 인. 어? 네, 이 인이라는 거는 여러분 지금도 도장에 보면은 이제 무슨 도장이라 그래요? 인감도장이라 해요. 인감도장. 그래서 그냥 어 우리 뭐 최민석 도장 보통 뭘로 쓰는 거예요? 이름으로 하는 거잖아. 이름. 그럼 최민석만 있는 도장도 있지만 이제 인감도장이라 했을 때는 보통 뭐까지 들어가요? 어, 최민석 인. 어, 이거 최민석의 도장입니다. 어, 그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도장, 도장, 도장을 찍었다. 네. 도장을 찍었다는 거예요. 도장을 찍었다. 왜 도장을 찍어요?
자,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은 어, 자, 왜 인을 치신다 그러냐? 굳건하게 하시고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을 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다. 그러니까 우리한테 도장을 찍으시고 보증을 하시는 거예요. 도장을 찍어서. 보증. 보증이 뭐예요? 어, 내가 확실하게 어, 증언을 합니다. 내가 확실하게 말하자면은 책임을 지겠습니다. 그거예요. 누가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지시겠다는 거예요. 그, 그게 이제 예, 인치심과 보증입니다. 그런데 굳건하게, 굳건하게 하시고 기름을 부으셨다. 그러니까 그만큼 확실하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지만 이제 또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여긴 뭐라고 했습니까? 이 안에서 믿어 또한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똑같아요. 인치심과 보증, 인치심과 보증 계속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기업이 뭡니까? 여러분, 기업의 보증이 되셨다. 어? 기업이 뭘까? 기업은요, 중소기업, 대기업 그런 기업 아니에요. 성경에 기업이란 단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말하는 기업은 재산이에요. 재산. 옛날에는 뭐가 재산이었을까? 땅이 재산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땅을 전부 분배하고 이랬거든요. 그런데 그런데 우리에게 기업이 있어. 우리한테 재산이 있어. 그게 뭘까요? 하나님이 절대로 바꾸지 않고 다른 사람한테 완전히 넘겨줄 수 없는, 그게 그 기업이 뭡니까? 바로 우리가 받은 뭐예요? 구원이에요. 그게 우리 기업, 우리 재산이다. 그래서 그 재산의 보증이 되셨다. 그러니까 잃어버린단 말이에요? 잃어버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절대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매일 예배, 매주 예배 드리고 매일 여러분 서밋 타임 하시고 계시죠? 네, 아멘. 네. 정시기도 할 때마다 이걸 확인하는 거예요. 나에게 잃어버리지 않는 재산은 무엇인가? 내가 받는 용돈이냐, 게임기냐, 책가방이냐, 뭐 학용품이냐, 뭐냐 아니고 예수 생명이 내 재산이다.
이걸 날마다 확인해야 돼요. 재산은 뭐예요? 내가 어떻게 해서 확인돼요? 내가 사용할 때 확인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이 돈이 있으면 돈을 사용할 때. 그러니까 이 가장 소중한 재산인 예수 생명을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속량과 영광 찬송이 되게 하시는 것이다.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의 얻으신 것이 뭐예요? 그 우리 자신이요. 우리 자신. 우리를 얻으셨어. 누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구원자로 보내셔가지고 죄사함을 대신 하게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속량하셨다. 죄사, 죄를, 죄를 사하셨다. 그래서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누가 찬송하는 거예요? 우리가 찬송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권면하는 것이 성령을 뭐하게 하지 말라 그래요? 근심하게 하지 말라. 누가 근심하게 하는데? 우리가 근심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앞에도 보면은, 그러니까 에베소서 보면은 뭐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네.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이제 이런 말씀 쭉 하시거든요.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불신앙하고 자꾸만 막 복음 안 누리고, 예, 그러면서 막 여러 가지 막 화가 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예, 나쁜 마음 상태에 있으면은 누구를 근심하게 하는 거예요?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 붙잡고 복음 누리는 게 가장 확실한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보증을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와 같이 <clears throat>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 이 세례의 의미와 함께 이해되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는 성령의 세례받은 무엇입니까? 예, 성도들이다. 거룩하게 된 자들이에요. 성도. 예, 죄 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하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시고 앞으로는 진짜 거룩하게 그렇게 우리를 하늘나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삶의 현장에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에게 예수 믿은 그 세례의 의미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구원받아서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는 것을 우리 렘넌트들이 확실히 알고 믿게 하옵소서. 이제 믿은 그것이 현장에서 증거로 나타나고 그들의 가진, 가진 이 생명의 비밀을 현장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전도자요 남은 자 될 수 있도록, 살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